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이 차량 보시면 2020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외관에 유광 크롬 몰딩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확인이 가능한 가성비가 좋은 신차 보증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타고 있는 차종으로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5,980만원의 차량으로서 2020년 2월 10일에 최초 등록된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2020년식의 개선형 모델로 외관에서는 유광 크롬 몰딩 보실 수 있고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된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주차에 도움이 되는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그릴을 한번 보시면 2020년식의 개선형 모델로 유광 크롬 몰딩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본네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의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다 보니 저희가 상품화에 신경을 씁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모습 예상이 되고요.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 휠 복원이 예정된 차량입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여전히 세련되고 웅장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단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찍힘 방지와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 일시 100% 환불 적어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의 옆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보여드리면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 휠도 보시면 복원이 예정된 차량으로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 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앞좌석 들어가기 전에 앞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의 앞좌석 가죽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좋은 모습의 가죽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켰을 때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12만 2,928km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보증 AS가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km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에 대한 신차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고급 옵션 하나 설명드리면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핸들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의 핸들 상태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 이 버튼이 들어가 있을 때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측면으로 가보시면 정면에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 적용으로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와 보시면 정면에 HUD가 보여집니다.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으로 가보시면 12.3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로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하단부에 있는 DIS 컨트롤러를 돌려가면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주차 유도선 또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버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2단 핸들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식의 개선형 모델로 핸드폰을 그냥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좋은 모습의 실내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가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또 이 차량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전좌석에 적용된 차량입니다. 주행 중에 아주 정숙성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커튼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빛 차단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이 차량 기본적으로 크레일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아주 음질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뒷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아주 깨끗한 모습의 뒷좌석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 탔을 때 대형 세단다운 넓은 legroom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도 3단 열선 시트 이용이 가능하고 DIS 컨트롤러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의 실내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 다양한 옵션이 적용된 신차 보증까지 가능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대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2월 10일에 최초 등록된 실키로수 약 11만 2,900km 운행한 더 K9 3.8 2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양통풍 시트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2020년식의 개선형 모델로 외관에서는 유광 크롬 몰딩을 보실 수 있고 실내에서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이용이 가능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5,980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2,590만원, 2,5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